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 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아멘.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그 무엇을 다르게 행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구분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성도는 사랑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다음 절인 칠 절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기록하고 있고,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도 사랑하는 자들아, 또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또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요한일서 곳곳에 서로 사랑할 것을 우리에게 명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 요한의 이 서신을 받아보고 또 서로 사랑해야 할 존재인 것을 일깨웠던 것처럼, 또 오늘 이 말씀을 읽은 우리 모두는 마땅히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요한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구별을 성도는 마땅히 회개하는 자다라고 오늘 우리를 일깨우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오늘날과 같이 부흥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지난주 국민일보는 천구백삼 년 원산 지역에서 일어났던 대부흥 각성운동이 밑거름이 되었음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이 원산 회개운동을 주도하였던 하디 선교사는 힘들게 한국에 들어와서 무려 십삼 년 동안이나 선교하였지만 그 성과는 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불시에 교인들의 집에 방문하였는데 교인들은 술상을 벌여놓고 모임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한국교회의 영적인 어두움과 또 더딘 전도 사역을 바라보면서 하디는 깊은 우울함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선, 어, 하디 선교사는 이러한 문제의 원인이 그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있는 것을 고백하였습니다. 자신은 모태의 신앙이었지만 진정한 믿음이 없는 자였고 또 조선의 낙후된 이런 문화와 사회로 인하여서 조선 사람들을 무시하고 또 자신이 교만하였음을 먼저 회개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 원산 대부흥 각성 회개운동은 한국 성도들의 회개가 아닌 먼저 믿음을 전한 선교사들의 회개 운동으로부터 시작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우리의 신앙에 큰 변화가 없으며 또 우리 주변에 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 이유는 그들의 강팍함과 세상의 죄악에 관영함이 있지 아니하고 우리의 죄의 문제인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오늘 하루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또 회개의 심정으로 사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함이라 라고 하신 것처럼 성도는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사는 자들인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이 편지를 쓰는 목적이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경계하기 위하여 이 서신을 쓰고 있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성도는 죄를 멀리 해야 할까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죄의 종이 되는 것이고 죄의 종이 되어지는 것은 마귀에게 속하였다는 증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하나님을 대적하고 범죄한 자들입니다. 따라서 이 죄의 무서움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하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요한 일서의 서신을 통하여서 성도가 하나님의 관계를 지속하여 가며 또한 이 관계가 단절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성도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할 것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의 오늘 하루의 삶은 죄를 멀리하며 또 죄 지은 것을 회개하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하는데 성도는 말씀을 지키는 하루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지난 주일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시기와 조롱을 당하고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시기와 또 조롱은 우리 성경의 문제와 또 하나님에게 있지 아니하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행하지 못하는 성도에게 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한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자가 아니라 성도로서의 마땅한 삶을 살아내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는 사랑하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회개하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죄를 멀리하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쓰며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없다라고 말하면 스스로 조-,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는 하늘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며 또 짐짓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회개하며 돌아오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합니다.
어떤 죄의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여 주시며 오직 말씀을 실천하려고 애쓰는 주의 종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